자기 아파트와 임대 아파트 사이에 담을 설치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집값이 떨어질까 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너희들 저 임대 아파트 아이들하고 어울리지 말아라, 대화도 하지 말아라. 결국 임대 아파트에 사는 아이들은 그 담을 돌아서 학교에 등교하게 됐습니다. 그런 뉴스를 접하면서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런 씁쓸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왜 우리는 살아가면서 담을 만드는 것입니까? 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담이 되는 것입니까? 이유가 있다면 아마 자기를 방어하려고 하는 것이다 생각할 수 있어요. 상처가 많을수록 또 약점이 많을수록 실수가 많을수록 감추고 싶은 것이 많을수록 담을 쌓고 싶은 것이죠. 혹은 반대로 가진 것이 많아서 그 아파트 주민들처럼 손해보기 싫은 거죠. 빼앗기기 싫은. 그래서 담을 만들기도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담, 그 성벽은 만리장성이죠. 사실은 만리도 넘어요. 왜 중국은 만리장성을 쌓은 것이냐? 그 대적으로부터 자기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쌓은 것이죠. 그런데 만리장성 성벽을 쌓은 이후의 역사를 보게 되면은 그런 견고한 높은 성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벽을 넘어서 적들이 쳐들어왔어요. 또 이후에 살아가면서 그 성벽 때문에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렵게 쌓았던 성벽의 일부를 또 공을 들여서 허물기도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담을 쌓는 사람이 있고 다리를 놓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담을 허시고 다리를 만드셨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에 보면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자기의 육체를 십자가에서 부서뜨리셔서 우리에게 다리가 되어 오셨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여기 어떤 메시지가 있는 것인가 하면은 우리가 십자가를 믿고 또 부활을 믿고 산다고 하는 것은 담을 허물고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는 연약함 때문에 담을 쌓기도 하고 또 강함 때문에 담을 쌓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쌓는 그 담으로 해서 결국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고 하는 거예요.
부활주일인데요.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실지 모릅니다. 너희가 허물어야 될 담은 무엇이냐? 나는 와서 담을 허물었는데 너희가 허물 담은 무엇이냐? 그 담이 있다면 어떻게 허물려고 하느냐 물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허물 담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허물 담은 나라고 하는 담이 있어요. 나라고 하는 담. 우리가 어떤 이유로 삶이 힘들어질 때에 주변 사람에게 그게 내 십자가야, 남편이 십자가지, 아들이 십자가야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십자가는 고통을 의미하는데 가족은 어떤 경우에도 십자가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으로 짐질 대상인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십자가, 성경에 말하고 있는 십자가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내려놓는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아버지여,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십자가라는 잔을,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 마시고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앞에서 자기를 내려놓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던 것이죠. 우리도 예수님처럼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다를 때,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못할 때 내려놓을 수 있는가? 그 내려놓는 것이 담을 허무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나라고 하는 담을 허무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연약함을 그대로 다 드러내놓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산 사람이 바울이에요. 바울이 예수 믿은 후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그는 예수 믿기 전에 그토록 자부심을 가지고 자랑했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긴다. 오히려 나는 나의 약한 것들을 자랑하며 살 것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나와 있어요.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나의 약함을 고백하고 의지했더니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를 사로잡았다. 이것이 바울이 경험한 은혜 아니겠습니까? 자기의 약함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므로 사람들 앞에 자기의 약함을 숨기지 아니함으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는 은혜를 힘입고 내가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드러내도 괜찮다라는 사실을 체험적으로 깨닫게 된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내 연약함을 또 허물을 드러내게 되면은 아마 손해볼지 몰라. 내가 무너지는 것은 아닐까? 사람들은 나를 바보같이 보지는 않을까? 그런 두려운 생각 때문에 담을 허물고 살아야 되는데 오히려 담을 쌓는 경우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연약함 주 앞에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요즘 힘듭니다. 제가 이렇게 힘이 듭니다. 저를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세상에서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내 연약한 그 환경 가운데에서 나를 회복시키시고 오히려 주변 사람들 사이에 평화의 도구로 화해를 만드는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이끄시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부활의 능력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의 모습인 것이죠. 우리가 허물 첫 번째 담은 나라고 하는 담, 내 연약함을 감추기 위해서 담을 쌓고 있다면 허물어야 될 거라고 말이죠. 또 하나의 허물어야 될 담이 있다면 편견의 담이 있어요. 14절 말씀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님께서는 둘을 하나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 둘은 원수 사이였는데 하나로 화해해서 하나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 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견고한 그 높이 쌓아진 담을 허물어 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세 가지 감사 기도를 드렸다 그래요. 내가 여자가 아니라 남자로 태어난 것을 감사합니다. 내가 종이 아니라 자유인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내가 이방인이 아니라 유대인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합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개처럼 여기는 거예요. 저 할례 받지 못한 것들, 할례도 못 받은 것들, 더러운 존재로 생각한단 말이죠. 그런가 하면 로마가 세계를 제패하고 있었을 때에 로마의 문명을 경험한 사람들, 그리스 로마의 문화를 경험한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야만인 취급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개 취급하고 로마 시민사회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이방인, 야만인 취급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 그룹 사이에 높은 담이 있는 거예요. 편견의 높은 장벽이 있었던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예수 믿기 전에 이방인의 상태를 몇 가지로 표현하고 있는데, 그들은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 그들은 약속의 언약에 상관이 없는 외국인들이다. 그들은 세상에 전혀 소망이 없는 자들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던 사람들이었다. 그러니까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성령을 충만하게 허락해 주셔서 오순절 성령 강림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담이 허물어져서 한 몸이 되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오늘 15절에 보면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하나의 새로운 존재, 새 사람을 만드셨다. 16절에 또 십자가로 이 둘을, 유대인과 이방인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된 교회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보내주셔서 교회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때의 처음의 교회는 대부분이, 아니 거의 전부가 유대인들로 구성된 교회였는데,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그 유대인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교회 안에 이방인들이 함께 와서 예배하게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모습은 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그런 일이었던 것이죠. 예수님 당시에 초대교회가 세워질 때에 그 예루살렘의 성전, 헤롯 성전이라고 하는 46년 동안 지은 엄청난 거대한 성전이 있었는데, 그 성전 건물 제일 바깥에 뜰이 하나 있는데 그 뜰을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이방인의 뜰이라 그렇게 부르고요. 이방인의 뜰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벽이 하나 설치가 돼 있어요. 벽이. 그래서 그 벽을 넘어오지 못하게 막았던 것이죠. 고고학자들이 성전터를 발굴하면서 글씨가 써 있는 돌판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 돌판에 이런 글귀가 씌어 있습니다. 어떤 외국인도 이곳을 지나 회랑의 축대나 난간 안으로 향하지 말라. 난간 안으로 성전 내부로 들어가지 말라. 이를 위반하고 잡히는 자는 사형으로 다스릴 것이니라. 이렇게 철저하게 이방인을 차단하는 벽이 세워져 있었던 것인데 이 벽이 무너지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신 이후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서는 더 이상 이런 벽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이방인과 유대인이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송하고 함께 교제하는 놀라운 기적이 있었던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께서 담을 허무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도 가진 편견의 담을 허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편견이라고 하는 거 얼마나 지독스러운지 깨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받아들이셨는지, 나를 찬송가 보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런 찬송가가 있잖아요. 나 같은 죄인을 어떻게 받아들이셨습니까? 편견 없이, 나 같은 죄인을 편견 없이 받아주신 거예요. 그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할 사람이 있다고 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나를 그대로 받아들여 주신 그런 주님 안에서 우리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부활신앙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그렇다면 나라고 하는 담, 편견이라고 하는 담을 허물어야 되는데 어떻게 허물 것인가? 실천적으로 세 가지 지침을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싶어요. 첫째는 사랑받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는 사랑으로 나를 살리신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은 13절부터 되어 있지만 거슬러 올라가서 3절에 보면 우리의 존재, 예수 믿기 전의 존재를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예수 안에서 어떻게 변화되는가, 어떻게 우리를 받아들이시는가? 4절에 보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도다. 어떤 사랑에? 큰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셔서 영이 죽었던 존재를 예수 안에서 살리셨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는 큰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그런 노래가 있잖아요. 우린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것뿐 아니라 이미 사랑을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것이 깨달아질 때, 다시 내 안에 밀물처럼 그 사랑이 밀려오게 될 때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쪼잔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적으로 여유가 생기면 사람이 너그러워지지 않습니까? 그보다 비할 수 없이 소중한 하나님의 사랑이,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차고 넘치게 될 때에 우리는 너그러운 사람이 될 거예요. 편견 때문에 누군가를 가두고 제한하는 존재가 아니라 다 품을 수 있고 마음을 열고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나라는 담을 허물고 편견의 벽을 허물고 살아갈 수 있느냐? 내가 사랑받았다는 것을 깨닫고 사랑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사랑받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잔잔하면서도 아름다운 감동을 줄 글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참아야 하는 까닭이라고 하는 글이에요. 내가 불쾌한 사람을 참아주어야 하는 까닭은 누군가도 불쾌한 내 모습을 참아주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참아내고 남의 허물을 덮어주어야 하는 까닭은 누군가도 나의 허물을 참아주고 덮어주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끝없이 기다리고 사랑해야 하는 까닭은 누군가도 나를 끝없이 기다려주고 사랑해 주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용서해야 되는 까닭은 누군가도 나를 용서해 주었기에 그 빚을 갚는 것입니다. 갚아도 갚아도 다 갚을 수 없는 평생의 빚이 있다면 밑빠진 독에 물붓기였어도 포기하지 않고 쏟아주신 그분의 사랑, 그분의 사랑의 빛이 나에게 사는 의미를 조용히 일깨워 줍니다. 세상에서도 심지어 교회에서도 이런 참다운 사랑을 볼 수 없는 것이 안타까운 것이죠. 우리가 주님처럼 담을 허물고 다리를 놓는 사람으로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담을 허물 수 있는 그 가능성, 그것은 어떤 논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이념에 있거나 어떤 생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쏟아부어 주신 주님의 사랑 안에 있고 우리가 경험한 사랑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받은 주님의 용서, 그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님의 용서, 자녀 삼으신 주님의 사랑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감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을 넘어선 사랑이고 우리가 예측하는 것을 훨씬 더 넘어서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것이 깨달아질 때, 그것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다가올 때에 우리는 눈물로 그 앞에 엎드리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받고 사랑하는 삶을 여러분이 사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는 사죄하고 용서하라는 거예요. 17절에 보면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평화는 거저 주어진 그냥 전해지는 평화가 아니고 자기 몸을 십자가에 던지셔서 우리에게 도달하게 된 평화입니다. 이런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 또 용서의 복음, 사죄의 복음을 우리가 누리고 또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할 때에 우리는 담을 허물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1970년대 서독에 대단히 존경받는 유명한 총리가 있었어요. 빌리 브란트라고 하는 총리가. 그는 1970년에 독일 나치 정권 때에 전쟁을 해가지고 살상을 해가지고 빼앗은 영토, 폴란드 영토를 그해 다 돌려줍니다. 그리고 그해 12월에 빌리 브란트 총리가 수행원들을 데리고 폴란드 안에 있는 그 유대인 학살된 추모비 앞에서 고개 숙여서 묵념을 하고 있는데, 수행원들과 함께 묵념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무릎을 꿇더니, 겨울 아닙니까? 차가운 바닥에 무릎을 꿇고 흐느껴 우는 거예요. 수행원들이 당황했어요. 그것은 계획된 예측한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말릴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 진지하니까. 그 태도가 너무나 간절하고 진지하니까 누가 차마 말리지 못했습니다. 이런 빌리 브란트의 행동은 나치에 희생된 폴란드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드리는 진정 어린 사과였던 것이죠. 이것을 지켜본 한 기자가 글을 내면서 이렇게 썼습니다. 무릎 꿇을 필요가 없는 그가 무릎을 꿇지 않는 모든 사람 대신 무릎을 꿇은 것이다. 이 빌리 브란트는 학살했던 그 독일 국민이에요. 근데 왜 그는 무릎 꿇을 필요가 없는 사람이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17살 때 노르웨이로 망명해서 나치 정권과 대항했던 그런 과거 삶이 있어요. 나치가 만행을 저지른 일과 아무 상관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가 왜 사과하느냐? 독일 국민을 대신해서 그때 피해를 입었던 일들을 기억하고 대신 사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추모비 앞에서 무릎 꿇고 펑펑 울었던 것이죠. 돌아오는 길에 폴란드 대통령하고 이 빌리 브란트 총리가 같은 차 안에 있으면 포옹을 합니다. 그것이 사진에 잡혀요. 그리고 폴란드 사람들의 그 분노의 마음, 반감이 다 사그러지게 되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독일은 도덕적으로 회복의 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무엇을 우리에게 전달해 줍니까? 우리 시대에는 누구도 무릎을 꿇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화해의 발걸음을 내드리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부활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자기 몸을 십자가에서 깨뜨리시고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사람과 사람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받았다면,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내가 사과하고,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다면 용서하고, 그렇게 나아갈 때에 담이 허물어질 것이고, 이것이 십자가의 정신이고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세 번째, 담을 허물려면 어떻게 되느냐? 성령 안에서 힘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담 허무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가능하다, 그런 뜻이에요. 성령의 능력 안에서 우리 함께 예배할 수 있고 함께 섬길 수 있고 함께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이야기 하나를 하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금산교회의 조덕삼이라고 하는 장로님의 이야기가 기독교계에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분은 그 지역의 최대 부자예요. 가장 큰 부자입니다. 그가 예수 믿고 그의 집이 크니까 사랑채를 예배처소로 제공했어요. 사람들이 와서 예배하는데 그 집에 이자익이라고 하는 똑똑한 젊은 청년도 그 하인도 예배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같은 날 이 이자익 청년과 주인인 조덕삼 씨가 같은 날 세례받고 또 후에 같은 날 집사가 돼요. 교회가 부흥하면서 교회의 리더를, 장로를 뽑을 때에 이변이 일어났어요. 주인 조덕삼 씨는 장로 투표에서 떨어지고 하인, 종인 마부였던 이자익이 장로로 당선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사실은 이자익은 경상도 사람인데 전라도 지역에서 경상도 사람이 그들의 장로로 선택이 된 거예요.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이 조덕삼 씨는 나중에 장로가 되는데, 장로가 되어서 생각해 보니까 이자익이라는 사람이 너무나 귀한 거예요. 그 믿음이, 그 영성이 너무나 놀라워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일 인물이다 생각하고 신학교 가도록 권면하고 또 신학교 갔을 때 학비를 졸업할 다 대게 됩니다. 결국 이자익 장로는 목사가 돼서 돌아오게 되고, 조덕삼 장로는 자기 교인들을 다 설득해가지고 자기가 출석하고 또 자기 힘으로 이루어진 교회의 담임 목사로 청빙하게 돼요. 그리고 그 이자익 목사는 그 교회의 담임 목사일 뿐 아니라 점점 그 영향력이 커져서 총회장을 연이어 세 번이나, 그건 기독교 역사에 아주 희귀한 일이에요. 조덕삼 장로와 성도들이 편견의 벽을 허물고 지방색의 편견, 신분의 편견의 담을 허물어버리고 이루어낸 놀라운 사건이죠. 더 놀라운 일은 세월이 흘러서 이자익 목사님의 전기를 출판하는 출판 기념회에 조덕삼 장로의 손자도 참석하고 이자익 목사님의 손자도 참석하게 됐는데, 그때 이자익 목사님 손자가 일어서서 사람들 앞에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잘된 것은 주인을 잘 만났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 할아버지가 주인을 잘못 만났더라면 우리도 없고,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가 이렇게 귀하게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건도 없었을 것입니다. 맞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나 좀 더 생각해 보면 이자익이란 사람이 조덕삼이라고 하는 장로를 만난 것, 그러나 그보다도 그 주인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것이 놀랍지 않습니다. 이런 주님의 사랑의 경험이 없었다라면 어떻게 주인이 하인을 그렇게 높게 떠받들고 섬겨서 훌륭한 인물로 세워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죠. 십자가의 정신, 부활의 능력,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서만 가능한 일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십자가 정신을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성령이 우리를 강하게 역사하신다면 이런 놀라운 사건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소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변화가 일어나고 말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시는 주님의 위대한 역사하심이, 인도하심이, 주님의 일하심이 부활절 주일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가운데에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